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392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2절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수요일 이 밤에 함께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옆에 계신 성도님들 3일 만에 뵙는데요. 우리 그래도 한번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3일 만에 뵈었는데도 아름답습니다. 네. <laughs> 네, 날마다 건강하게, 날씨가 조금 많이 더워졌어요. 이 더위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날마다 영육이 강건하도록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참 각박한 세상 같습니다. 사회는 점점 개인주의로 바뀌어지고 있으며 서로에게는 관심이 없고 나만 생각하는 이기주의가 만연한 사회로 변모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뉴스를 통해서 이제 옆집 사람이 고독사로 인해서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몇 개월 동안 아무도 알지 못한 채 방치되었다라는 그런 아픈 소식들을 우리들은 듣게 됩니다. 예전에는 옆집에 누가 살았는지도 잘 알고 있었고요. 옆집에 수저가 몇 개가 있는지도 어느 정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에요, 옆집에 가서 참 많이 놀았거든요. 정말 아무 관계없는 옆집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항상 옆집을 이웃 사촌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 정도로 가깝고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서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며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심혈관 질환과 암 치료제를 개발한 데이비드 R. 해밀턴이라는 약사가 있습니다. 박사기도 한데요. 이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세상이 혼란스럽고 복잡하며 완전히 엉망진창으로 느껴지는 이유 중 하나는 진심으로 서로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잊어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네, 이 세상이 정말 각박하게 된 이유는요, 이 세상이 혼란스럽고 복잡하게 된 이유는 진심으로 서로에 대해서 관심이 사라졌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즉, 저는 이것을요, 친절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 문학의 아버지 톰 소여의 모험을 쓴 저자 마크 트웨인은요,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친절이란 청각장애인이 들을 수 있고 시각장애인이 볼 수 있는 언어이다. 친절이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 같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정겹고 고분고분한 것이 친절인데요. 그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이 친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요, 진짜 오랜만에 신대원 동기 목사님한테 카톡이 하나가 왔어요. 정말 십몇 년 만에 카톡이 왔는데, 연락이 왔는데, 어떻게 제가 저희 영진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셨나 봐요. 그래서 말씀도 들으셨다고 하고 그렇게 하는데 되게 너무 따뜻한 격려를 저한테 장문의 카톡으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저보다도 한참 형님 되시는 목사님인데 그 카톡을 받았는데요, 참 마음이 따뜻해지더라고요. 아, 누군가 나에게 이렇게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이렇게 따뜻한 말, 이렇게 친절을 대해주니까요, 참 감사하고 기쁘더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죄로 인해 볼 수 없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친절로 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서 들을 수 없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친절로 들을 수 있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그 친절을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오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상대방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없으면요, 이 상대방에게 이 친절이 없으면, 상대방을 향한 이 친절이 없으면 복음이 없어 죽어가는 사람에게 우리는 복음을 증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관심조차 없으면요, 그 사람이 복음이 없어 죽어가는지조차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친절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으로 우리도 또한 상대방에게 그 사랑을, 그 친절을 나누고 베풀어 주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2주 전 우리는 요한일서 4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기원이, 우리의 출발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았는데요. 오늘 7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은 이 기원이, 이 출발이 하나님께 있는 자들은 서로 사랑해야 한다라고 요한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에 요한 사도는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요한 사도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서로 뭐 하자고요? 사랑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님들께 질문 드립니다. 이 세상에 사랑하지 않는 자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사랑하지 않는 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에요, 사랑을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럼 모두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겠죠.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요, 그저 남녀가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그저 우정이나 착한, 친절한 행동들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말씀을 보면 분명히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아멘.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요, 이 사랑의 출발은, 이 사랑은 누구로부터 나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랑은 기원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친절은, 하나님의 친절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친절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친절을 베풀고 싶은 사람에게만 친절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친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랑해 주셨어요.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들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럼 목회자는 조금 다를까요? 네. <laughs> 다르지 않아요. 목회자는요, 네, 오히려 고집도 더 세고요. 저는 제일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모들이라고 생각해요. 네, 고집 진짜 세거든요. 그런 목회자 사랑해줘야 되거든요. 성도님들도 얼마나 고생이 많아요. 그죠? 네.
제가요, 이번에 세례교육을 하는데, 얼마 전에 세례식 했잖아요. 4월 달에 세례식을 하는데 그 입교에 우리 중학생 우리 명인이라는 학생이 입교를 받았습니다. 이제 입교를 받기 전날 이제 문답을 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에게 물어봤습니다. 하나님이 이 친구를 정말 사랑하는 거를 본인이 알고 있는지, 본인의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지 물어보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질문했냐면요. 명인아, 하나님이 명인이를 더 사랑할까, 목사님을 더 사랑할까? 라고 물어봤어요. 보통 아이들이면요, 보통 야, 목사님 더 사랑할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어린 아이들이 참 순수하긴 해요. 그래서 잘 알아요. 정말 1초의 고민도 없이 하나님이 저를 더 사랑하는데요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크게 웃었어요. 제가 그래, 하나님이 너 더 많이 사랑하실 거야. 하나님이 너 정말 많이 사랑하셔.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우리들은요, 어떤 사랑받을 만한 존재여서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요, 오늘 요한일서 4장 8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무엇이라고요? 사랑이라고요. 하나님 그 자체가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무슨 일을 하시든지 사랑으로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억지로 하는 사랑일까요? 어쩔 수 없이 사랑해 주신 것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기 싫은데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짜증내면서 그렇게 사랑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제 아내가 학창 시절에 공부를 할 때요, 저희 어머니가, 저희 장모님이 항상 저희 아내한테 이렇게 질문했대요. 학생들이 공부하기 좋아해요, 싫어해요? 네, 싫어해요. 공부 좋아하는 학생 이상한 학생입니다. 근데 그 학생 좀 이상해요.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 안 하는 학생 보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그게 정상이니까. 근데 저희 장모님께서요, 저희 아내한테 어린 시절 그렇게 얘기했대요. 너 누구 때문에 공부해? 엄마 때문에 공부해? 이랬는데 저희 아내가 정말 그렇게 대답했대요. 네, 엄마 때문에 공부해요. 엄마가 공부하라니까 공부하는 거예요. 하기 싫은데 억지로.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이 사랑을 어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억지로 누가 등 떠밀어서 하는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받을 만한 자격도 없는 우리들을요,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는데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어떻게 알려주실까요?
요한일서 4장 9절 말씀인데요. 우리 요한일서 4장 9절 말씀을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4장 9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어떻게 보여주셨어요? 어떻게 알려주셨어요? 친히 이 땅에 오심으로 보여주심으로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해서 내가 너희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왔어 라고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타내고 드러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하나님의 친절이라 정의합니다. 하나님께서 친절하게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친절하게 이 땅까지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 땅까지 오셔서 직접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직접 들려주셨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전에 학창 시절에 저희 교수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저희 교수님이 캐나다에서 유학을 하셨는데 캐나다는 굉장히 추운 곳이잖아요. 굉장히 추운 곳인데 그 추운 곳에 고양이들이, 야생 고양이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걸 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고양이들도 너무 추우니까요, 그 눈 덮인 길을 걸어가는데 너무 발이 시려우니까 한 걸음 뛰고 이렇게 털고 계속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안쓰럽고 해서 교수님이 따뜻한 우유를 데워서 고양이한테 주고 싶어서 준비해서 갔는데 이 고양이가 먹으러 왔을까요? 도망갔을까요? 당연히 도망갔겠죠. 그래서 이 고양이에게요, 예, 교수님이신데요, 네, 야옹야옹 하면서 계속 불렀다는 거예요. 이거 와서 먹으라고. 근데 고양이가 알아들을까요? 못 알아들을까요? 못 알아들어요. 그때 교수님이요, 그걸 깨달았대요. 아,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땅에 오셨구나. 하나님께서 친절하게 친히 우리 사람의 언어로 들려주시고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고자 이 땅에 오셨구나 라는 사실을 그때 조금 깨달았다고 합니다. 사랑한다고 하면요, 그 사랑을 보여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직접 이 땅까지 내려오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자기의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오늘 요한일서 4장 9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요, 정말 많은 착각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매일 주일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헌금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럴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착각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요한일서 4장 10절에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물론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예배하고요, 봉사하고 섬기며 하나님 앞에 예물도 드려요. 그러나 우리의 사랑은 연약합니다. 우리의 사랑은요, 참 많이 유한합니다. 인간의 사랑의 유효기간이 보통 2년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네, 제가 우리 성도님들 만난 게 벌써 7년째거든요. 네, 아직은 유효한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이 시간이 지나도 서로 사랑하는 그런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요, 또 실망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아, 우리 목사님이 왜 그럴까? 이런 부분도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네, 실망하지 않도록 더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그렇게 그 사랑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람의 사랑은요, 그만큼 변덕스럽고 그만큼 변하게 돼 있고요, 그만큼 부서지기 쉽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할 때도 있는데 분명 죄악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때도 참 많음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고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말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서 사도 요한은 계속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아멘. 사도 요한은요, 요한일서 4장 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4장 10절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냐면 그 사랑을 위해서 어떻게 했다고요? 자기 아들을 화목제물로 보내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화목제물의 의미가 무엇인지 아세요? 화목제물이라는 이 단어의 의미가 온전하다, 완전케 되다, 완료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완전하게 이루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을 우리 가운데 완전하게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화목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그 사랑을 완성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사랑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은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가 이렇게까지 하나님 앞에 사랑을 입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11절 말씀에 사도 요한은 이야기하는데 우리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볼까요? 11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어떠하다고요? 마땅하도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놀라운 사랑을 받았는데 우리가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이 말도 안 되는 사랑을 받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우리의 옆에 있는 사람들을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사랑에 비하면 우리가 하는 사랑은요, 너무 작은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도 오늘 사랑합니다. 저도 오늘 우리 성도님들 사랑하고, 저도 우리 가정, 우리 가족들 사랑하고요, 이 나라 민족 사랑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그 사랑이 그 하나님의 사랑에 비하면 너무나도 작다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연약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작은 사랑조차도요, 안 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이 작은 사랑조차도 하나님, 나는 저 사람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저 사람 위해 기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저 사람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사랑하고 싶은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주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잣대와 우리의 판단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기준으로, 그 본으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 사랑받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요, 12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온전히 이루어진다. 이 단어 아까 어디서 보지 않으셨어요? 아까 말씀드린 화목제물이랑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우리를 이 온전히 이루어지다, 완료되다, 또한 의도된 결말에 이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인데요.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 가운데 증거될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때요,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이 세상 가운데 증거될 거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결말이 이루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그 결말에 이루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이 사랑함으로 주의 복음을 나타내고 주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요, 그 전에 요한복음 13장 35절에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가 누구의 제자인 줄 안다고요? 예수님의 제자인 줄 안다고요. 누가요? 세상이요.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이요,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이요, 복음을 듣지 못해 죽어가는 자들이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 세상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지는 완전의 결말에 이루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진의 성도님들, 우리들의 출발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이 데이비드 R. 해밀턴이라는 사람이요, 그의 책 아주 작은 친절의 힘이라는 책에서요, 이런 말을 남겼어요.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기울일수록 우리는 더 건강하고 행복해진다. 사실 이거는 뭐 복음적이지는 않는데요. 이 사람이 이 사람의 뇌와 사람의 마음을 연구한 결과가 이렇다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질수록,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수록 우리는 더 건강하고 행복해진다. 제가 이 책을 읽는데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친절로 다가갈 때, 즉 세상 사람들 가운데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들 가운데 주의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주의 사랑을 나타낼 때 우리 안에 더 큰 행복이, 더 큰 사랑이 채워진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여러분들, 제일 좋은 학습법이 뭔지 아세요? 남들에게 내가 공부한 거를 가르쳐 줄 때가 가장 큰 학습이 된다라고 해요.
내가 공부한 내용을요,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면요, 그 지식이 더 빨리 더 많이 쌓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요, 오늘 우리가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요, 우리가 또한 세상에 복음이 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른 채 죽어가는 자들에게 그 사랑을 나타낸다면, 그 복음을 증거한다면 그 복음이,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더 채워진다라는 거예요. 더 깊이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알려주면서 들려주면서 우리 가운데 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사랑하셨지라는 그 사실이, 그 감격이 더 채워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한 누군가를 하나님의 사랑을 모른 채, 주의 복음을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낸다면, 그 하나님의 친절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친절을 우리가 베푼다면 우리 안에 그 구원의 은혜가, 그 구원의 능력이, 그 구원의 감격이 더 채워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진의 성도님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이유가 나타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 안에 그 사랑이 더 많이 채워지고 깨달아지고 그 기쁨이 더욱더 넘치는 오늘 우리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복음은요, 그저 우리가 남들에게 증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남들에게 증거할 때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더 채워지는 큰 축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는 이렇습니다. 그 사랑을 나눠주면 나눠줄수록 그 사람이 우리 가운데 더 채워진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영진의 성도님들, 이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친절하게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알려주셨습니다. 보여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그 친절을 우리 또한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세상 모든 사람들 가운데 증거하며 그 사랑으로 감격하고 또한 온 세상 가운데 주의 사랑으로 아름답게 물들어지는 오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운데 들려주시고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친절하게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그 친절을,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또한 주의 복음이 없는 자들에게 주의 사랑이 없는 자들에게, 필요한 자들에게 나눠주길 원합니다. 들려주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 가운데 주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의 그 완전함이 이루어지는 것을 오늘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안에 그 사랑이 더욱더 채워지고 우리 안에 그 사랑이 더욱더 회복되어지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 가운데도 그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붙들고 남은 또한 한 주간을 살아갑니다. 주님, 날마다 이 말씀 생각나게 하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친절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을 친히 받은 우리들이 그 사랑을 또한 나눠주고 들려주겠노라고 다짐하고 결심하는 사랑하는 우리 영진의 모든 성도님들, 이들의 가정과 기업과 일터와 학업과 삶의 모든 여정 위에, 사랑하는 우리 영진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